내신 1등급에 수능 만점, 대한민국 모든 입시생들의 로망이자 오르고 싶은 산이죠. 한마디로 미친 점수인데 누군가는 이 점수를 받는다는 것이 우리를 절망에 빠뜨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늘만 쳐다보고 있어야 될까요? 아닙니다. 우리도 해낼 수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무조건 이긴다는 뜻이죠. 내신을 알고 수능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하면 원하는 대학에 등록금을 낼 수 있습니다. 내신 1등급은 완벽한 학교생활, 수능 만점은 완벽한 공부, 그 방법과 방향을 알고 이해하고 실천하면 입시 레전드가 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3년은 공교육 12년을 마무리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마지막 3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인생의 많은 것을 좌우하게 되죠. 수능날은 출근도 늦추고 듣기평가 시간에는 대한민국 영공의 비행기도 스탑시킵니다. 그만큼 수능은 한 사람의 인생뿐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12년의 공교육과 아름다운 이별을 하는 운명의 하루, 바로 11월 18일에 치르는 대학 수학 능력 시험입니다. 끝이 좋으면 모든 게 용서되죠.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수입니다. 내신과 수능. 내신은 교과와 비교과, 수능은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탐구, 제2외국어와 한문 이렇게 나뉩니다. 그러니까 내신 1등급의 수능 만점이라는 말은 학교 생활과 학습에서 모두 완벽했다는 뜻이죠. 그 정도 점수를 받으면 대학이 자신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대학과 학과를 입맛에 맞게 고를 수 있습니다. 즉, 선택받는 자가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권력자가 되는 거죠. 3년간의 노력으로 대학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보상받는 겁니다. 대학이 인생의 전부냐? 당연히 아닙니다. 하지만 대학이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터닝포인트임에는 분명합니다. 입시생 한 명에 온 가족이 몰빵하는 이유를 알겠죠? 고등학교 내신은 교과와 비교과로 나눌 수 있는데 학교생활 기록부에 학기별로 선생님들께서 상세히 기록합니다. 선생님과 내신은 스타스키와 허치의 관계라고 할 수 있죠. 벽돌을 쌓는다고 집이 되는 건 아닙니다. 학생부도 마찬가지죠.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바람직한 학생부가 되는 게 아닙니다. 대학 입시에 맞는 학생부를 디자인해야 튼튼하고 멋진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변화된 입시 환경을 바로 이해하고 맞춤 디자인을 하는 것, 그것이 내신 관리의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05년생이 입시를 치르는 2024 대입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첫째는 교과활동에서 방과후 학교 활동 내용이 미기재되고 비교과의 자동 봉진, 수상, 독서에서 자율동아리가 미반영, 봉사활동의 특기사항이 미기재됩니다. 소논문과 추천서도 금지되고요. 따라서 학종을 위한 자율동아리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셋째, 봉사활동의 특기사항 미기재, 개인 봉사활동도 미반영입니다. 봉사활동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뛰어다닐 필요가 이제는 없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넷째, 진로활동은 진로희망 분야가 미반영되므로 희망학과와 진로를 굳이 깔맞춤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대신 과세특 등을 통해 희망 진로가 자연스럽게 녹아나야 하겠습니다. 다섯째, 수상 경력과 독서 활동이 대입에 전혀 반영되지 않으니까 대입을 위한 교내 수상과 학생부를 위한 독서는 and, 자소서와 추천서가 폐지되고 EBS 연계율이 50%로 축소, 수능 위주의 정시 전형이 40% 이상 확대됩니다. 지금까지 잠실퀸즈 OB 율리였습니다.